예, 어제는 통갈이를 해줬죠. 요거를 통갈이를 해줬는데 오늘은 통갈이를 안 해주고 해주는 게 좋은지 안 해주는 게 좋은지는 직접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내가 보기에 해주지 않는 게 좋은 거는 당분간은 포화 상태가 될 때까지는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때는 이제 벌들이 저절로 보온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, 나 같은 경우는 지금, 에, 가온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시험을 해보는 겁니다, 일단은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화분떡. 대두분이 들어가 있는 게 좋으냐 들어가지 않는 게 좋으냐는 몰라요. 말들은 많은데 요거는 작년에 예, 공동구매로 대두분이 들어가 있는 거고, 요거는 내가 직접 해온 거란 말이에요. 대두분이 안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요거 시험도 같이 해봅니다. 열 사람 백 사람이 얘기하는 것보다 직접 내가 해보고 결과치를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이런 시도를 해봅니다. 그리고 또 숫벌집, 숫벌 전용 소초광을 한 박스를 사왔습니다. 남들 하지 않는 거죠, 이것도. 왜냐하면 있는 것도 뭐 포화 상태다, 뭐 쓸데없는 짓이다 하는데, 그 진드기 구제용으로나 쓸까 쓰지 않는다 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것을 육성하려고 합니다. 이번 영상은 급수, 화분떡 보충, 그리고 해피비 살포해주기, 그리고 남들이 하지 않는 짓을 또 합니다. 숫벌 소초광을 투입합니다. 왜 그러는지 한번 자세히 보실래요? 자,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말일입니다. 날씨가 아주 갑자기 봄 날씨가 되니까 당황스러울 정도네요. 되려 어제 하던 일을 이제 이어서 합니다. 오늘 할 일은 이쪽에 남았죠. 어제 저쪽은 다 했고요. 지금 화분떡을 넣어주고 이제 물 주는 거 밖에 없어요. 그리고 해피비, 이게 엄청 좋다는 거예요. 그래서 시범적으로 다 해보려고 합니다. 요걸 주는 일입니다. 그래서 요거 하고, 올해 또 남 하지 않는 짓을 내가 하려고 그래요. 지금 요게 숫벌집인데요. 전용이죠. 아예 소광 때만 넣어도 집을 짓는다 하는데, 나 그게 아니고 어, 꿀은 별로 안 뜰라고 그래요. 꿀 뜰 때쯤, 아카시 꿀 뜰 쯤 돼서 아예 고전에 어, 분봉을 시키려고 그래요. 그러려면은 숫벌이 있어야겠죠. 지금 세력 강한 데는 한두 개가 숫벌집 매달려 있더라고요. 그게 아니고 아예 한 판이나 두 판 정도를 만들어 가지고, 예, 시원찮은 벌에서 생기는 것보다 아예 우량종에서 생긴 벌, 그 벌은 여왕벌이 난 그 숫벌이 완전 여왕벌하고 유전자가 똑같죠. 그 정도로 좋기 때문에 요 두 통에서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. 여기다 한 통씩 하나씩 넣어줘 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이거 내 혼자만의 생각인지 아니면 맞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고수들 몇 분한테 물어봤더니 전부 아니라고 그러는데 딱 두 분이 해도 좋다는 사인이 나와서 시행을 하는 겁니다. 자, 시작을 하겠습니다. 참고로 우리 벌은 지금 이거 표본 나오는 거는 어, 대한민국에서 벌을 제일 잘 기르는 경북 안동시의 그 꿀뜨락, 거기서 꿀뜨락 양봉 티비에서 종봉을 구해왔습니다. 지금 제일 좋아요 이게. 지금 화분떡을 두 장을 넣어줬는데 두 장째 아마 다 먹었을 거예요 지금 거의. 볼까요? 야, 지금 두 장을 다 먹었네요. 다 먹었어. 지금 조금 남았어. 이 정도로 좋습니다. 지금 여기다가 내가 해줄 일이, 여기다가 화분떡을 더 넣어줘야겠죠? 뭐 다 먹었어. 벌이 넘치지요 지금. 이제까지 막 이 정도면 뭐 녀석들이 해줄 게 없어요 지금. 기온이, 외부 기온은 약간 차가워요. 그래서 소비장을 들치거나 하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굳이 뭐 음, 비껴라 좀. 잠깐만 잠깐만 비껴라. 화분떡을 넣어주려니까 놈들이 깔려 죽을까봐 남들은 그냥 넣어주는데 화분떡 받침이 더 낫겠더라고요. 이렇게 해주는 게. 어우씨, 떡 받침을 해주면은 밑으로 통과하기 좋고 좋겠더라고요. 더 해피비가 엄청 좋대요 이게. 그래서 주는 겁니다. 열고 주는 게 나은가? 잠깐 열고 벌려놓고 줄까? 응. 벌려놓고 줘야겠다. 속에도 들어가게 한번.
겉축만 주는 게 아니고 어, 볼까요? 이야, 지금 포화상태가 되니까 숫벌도 직접 달았네요. 좋아. 그래서 지금 한 사이클이 돌아왔으니까 지금 여기다가 아, 어, 급수기는 빼내고 이 자리에는 급수기는 빼낼 거예요. 밖에서 주고 외부 급수기로 해결하도록 하고, 대신에 여기다가 숫벌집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뭐 태어나면 지금 쫙 넘을 텐데 숫벌집 하나 해놓고 앞으로 아이고 삼월, 삼월 이십오일경인데 그때 뭐 숫벌집 달아서 뭐 하는 게 보다 아예 태어나게 해버리면은 숫벌집으로 넣어줘 가지고 아예 한 판을 받아서 증식을 하려면 우수여왕벌을 만들려면은 우수한 숫벌이 있어야겠죠. 이 상태입니다. 그리고 화분떡을 아예 두 장을 얹어 주려고 합니다. 이월 십육일 날 십칠일 양이틀 깨웠으니까 일월, 일월 십육일이죠. 일월 십육일, 이월 십육일. 이달 말일이면 오늘이니까 사십이일 됐나요? 사십오일 되면 삼 일 더 있으면 완전히 되는데요. 두 바퀴가 돌아가는 건데 여기 놓고 아예 두 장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얘들은 지금 뭐 열흘 안에 다 먹어버릴 것 같아요.
그리고 지금 저쪽에 세 통은 심매상으로 늘려놨는데 요거는 지금 요대로요. 안 늘리고 대신에 늘리는 게 좋은지 안 늘려주는 게 좋은지는 이제 시범으로 해보는 거예요. 이것도 현재는 봄벌은 협소한 게 더 낫죠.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. 늘리는 건 천천히 늘리고 축소는 재빠르게 하라고, 그런 말도 있듯이 늘리는 거는 하루나 이틀 더 늦추는 게 더 낫다 하더라고, 고수들이. 그렇고 이것도 아예 여기다가 따블로 주려고 합니다. 사이에 그냥 돌아다니면 먹게 하지 뭐. 이런 식으로 이게 보면 또 마르니까 사이에 넣고 그 상태가 되고, 가온기는 약간 떨어뜨리고 빈 공간만 해도 돼요. 이 상태로 둡니다. 물은 별도로 안 주고 밖에다 뒀으니까, 그리고 외부 급수도 해놨으니까요. 시범으로 한번 해보는 겁니다. 남들은 뭐 저절로 생기는 숫벌도 많은데 미친 짓이라고 그러던데 모르겠습니다. 나는 아예 작정을 하고 하니까 뭐 진드기를 없애기 위해서란 몰라도 하지 말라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, 저절로 생기는 것마도 감당 못한다고 하는데 이게 난 아니고 아예 작정을 하고 기르려고 합니다. 이 시도가 잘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. 어, 조금 있다가는 다음부터는 이제 찐득이 방제용으로 숫벌집을 이용해야겠죠. 현재는 이 상태입니다. 이렇게 이대로 음, 더 빠르네요. 어제 저 교체하는 것보다는. 이게 이렇게 맞췄던 건데, 어우, 왜 이렇게 쳐들리나? 많은가? 지금 많이 넣었겠지? 가온기가 있으니까 별로 역할이 그렇지.
됐습니다. 됐고요. 이 상태입니다. 지금 뭐 날씨가 그동안에 따셔지니까 해가 들어오니까 엄청 왕성하죠. 자, 이제 두 번째 통을 합니다. 딱 요번도 영상을 요 통까지만 보여드릴게요. 다 보여줘봐야 똑같은 작업이라 그렇습니다. 그만하고요. 또 약간씩 방법이 다릅니다. 아, 요거는 화분떡을 덜 먹었구나. 놈들은 덜 먹었네. 반밖에 안 먹었구나. 그럼 얘는 숫벌집을 안 내야겠네요. 반밖에 안 먹었으니까 지금 종이장같이 얇게 남았죠. 아래서 파먹어서 이 상태고요. 음, 어, 다른 시도를 해야겠다 이거. 그러니까 그냥 해피비만 뿌려줍니다. 오, 이거 활성제라니까 친환경이고 활성제라니까 뿌려줍니다. 이렇게. 얘는 조금 약하구나. 여기 순식간에 다 먹어버렸는데 덜 먹었어. 약간 약간이라 뒤에 가리장으로 해놨어요. 왜 저리가 끼어 죽는다. 아, 이 상태고요. 이 상태고요. 사양기다가 대려 물을 부어주는 게 나을 것 같아. 내부에서 지들이 필요하면 가져가겠죠. 놓고 이거는 그대로 많으니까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숫벌집을 안 넣을래요. 이따가 다른 데다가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프로폴리스 뭐 내부에 안 줘도 지금 외부 급수기 놨기 때문에 물 별도로 안 줘도 상관없습니다. 이 상태로 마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시험이 있습니다. 이제 화분떡입니다. 이 하단에는 그 세종양봉 백화점이죠. 여기서 내가 직접 만들어 온 거고요. 저 뒤에 거는 작년에 공동구매한 건데, 차이점은 어, 뒤에 거는 콩가루가 들어가 있고요. 대두분이라 하는 뭐 분리 대두분이라는 뭐나 들어가 있고, 대두분이 들어가 있고, 이 밑에 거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. 뭐 효모는 들어갔어요. 왜냐면 잘 안 뭉쳐진다 해가지고 효모 하나는 넣었는데 저거는 들어가 있고 안 들어가 있고 차이입니다. 근데 요걸 같이 줘가지고 어, 강군에 둬서 어떤 걸 더 좋아하는지, 어, 대두분이 들어간 걸 좋아하는지 안 들어간 걸 좋아하는지 이것도 동시에 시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이어나갑니다. 또 이거 갑자기 또 손님이 찾아오셔가지고 어, 한 반 시간 정도 멈췄었어요. 그동안에 해가 쭉 올라와서 날씨가 아주 덥습니다. 서너 통 더 하다가 해가지고 요건 어떤지 지금 이렇게, 어이구 강군이다. 이 정도면 됐고요. 됐다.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한다. 지금 화분떡을 다 먹었네요. 얘들도 두 장째 조금 남았죠. 여기다가 보충을 시켜. 그러면은 여기다 시험을 해야겠네요. 여기다가 콩가루 들어간 거, 뭐 대부분이 좋다고들 그러는데 내 도대체 나는 안 넣습니다. 근데 이게 작년에 어쩔 수 없이 공동구매로 들어간 거라 요거 그냥 먹입니다. 얘들이 진짜 더 좋아하면 먹이고 덜 좋아하면 안 먹이려고 그래요. 이 상태고 벌려놓고 조금 더 흠뻑 주도록 할까요?
이 상태, 이 상태에서 아, 이거 숫벌집을 넣으려면 흡수기가 안 들어가는데 앞에다 놓도록 할게요. 얘들이 지금 어떤 상태냐 한번 살펴보고 해야지. 이 상태 어떤 상태인가. 아이고, 지금 뭐 많이 태어났네. 알 연신 낳고 태어나고 뭐 빠져나오고 태어나고 그렇죠. 먹이는 충분하고. 이 가온기를 넣으면 일 번 장이라는 의미가 없더라고요. 되려 가온기 있는 쪽으로, 일 번 장으로는 제일 차가운 쪽이니까 얘들도 일 번 장 인기가 별로 없더라고요, 얘들한테는. 이게 이 번 장 여기 좀 다 터져 나왔네. 어, 알지. 충이 꽉 차 있고, 어, 이 상태. 그러면은 음, 여기다가 넣어놓고 요 사이에다 줄까? 여기가 어떤가? 음, 여기도 많이 밀봉해놓은 게 많아요. 그러니까 여기다 넣어줘야겠다. 여기다가 유봉돌, 유봉돌이 할 일은 집 짓는 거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놓으려고 합니다. 아이고, 한 마리 끼워 죽었네. 이런, 이런, 이런. 어쩌고 왜 또 쏘냐? 벌은 잘 안 쏘는 건데. 쏘네. 이렇게 놓고 이 상태로 놓도록 하겠습니다. 사양기다 물을 줄까, 그냥 밖에다 줄까? 화분떡을 대두분 들어간 거 들어간 거고, 요건 얘들이 먹던 건데 여기다가 자리가 안 되니까 반장을 줘야겠네요. 반장을 잘라 줘야겠어. 반장을.
어떤 걸 더 좋아하나 보면 되죠. 이 상태로 줍니다. 어, 이 상태로 아주 원 없이 먹으라고. 삼, 사일만 지나가면 다 먹을 거기 때문에 에너지 상태로 줍니다. 꿀을 어떻게 주냐. 아, 참, 흡수기 대신에 흡수기 대신에 사양기를 유행하였다. 여기다 주는 게 낫겠어. 여기다가 받아주고 꿀을 주는 게 낫죠. 외부에다 주는 것보다. 그래서 여기다 주는 게 낫죠. 내부에서 들여다 먹게 이렇게 주고, 주고 얘들 또 내버리면 또 빠져 죽어요. 요 속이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죽은 나무, 죽은 망초 떼떼봉이죠. 갖다 꽂아 놓으면은 떠 있으니까 물 먹으면 이제 가라앉고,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쟤들이 알아서 먹지요. 안전하게. 아이고, 연기를 안 뿌리니까 이놈들이 저항을 좀 하네요. 이 상태. 오이씨, 난로. 이렇게 해놓고, 이들은 또 이들은 또 뿌려주고 들어가게. 소문으로 들어가라.
벌은 한 마리가 새로워요. 이래놓고 아, 됐나? 됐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몇 가지 시험을 했죠. 어제는 어, 심매상으로 확장을 해줬고, 오늘은 확장 대신 그냥 이 상태로 두고 물은 외부 급수기로 주거나 내부 그 사양기에다가 물을 줬고요. 대신에 그 강군에다가 남들 하지 않는 짓이죠. 거기다가 숫벌집을 넣어줬어요. 그리고 떡밥, 그 대두분이 들어가 있는 화분하고 들어가지 않은 화분하고 그걸 시험을 했어요. 사람들 뭐 얘기가 하도 많아가지고 어떤 게 정답인지 몰라요. 그래, 이거는 대두분이 안 들어간 거고 이건 대두분이 들어간 거요. 같이 나란히 줬으니까 대두분 들어간 걸 더 주면 이놈을 먼저 먹었을 거고, 대두분이 안 좋으면 얘들을 먼저 먹을 거고 그렇단 말이에요. 같은 통에 넣어놨기 때문에 그 시험을 했습니다. 그리고 해피비, 요거는 벌의 활성화에 엄청 도움이 된다니까 일괄적으로 다 줬고요. 그렇습니다. 이제 나머지는 시험 없이 그냥 그대로 다 통과입니다. 아이고, 장장 세 시간 동안 모두 완료를 했습니다. 얘들은 약군이라 뭐 이러대로 움직이고요. 강군은 강군대로 움직이고 그럽니다. 지난 겨울에 저 역시도 벌이 많이 죽었습니다. 좋은 놈은 좋은 놈이 이런데 많이 죽었습니다. 오늘로서 이제 이 차 화분떡 다 주고 이제 야외 급수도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. 이렇게 되니까 어, 모래에다 이렇게 놓으면 절대 안전합니다. 벌들이 막 날르죠. 이 상태로 완료를 지었습니다. 햇빛이 좋으니까 이놈들이 이렇게 왕성하게 움직이네요. 이렇게 움직이고 움직이고, 여기는 지금 여왕벌을 없앴습니다. 다른데 지금 여왕벌이 없는 데가 있어 가지고 벌은 왕성한데 여기를 빼 가지고 글로 옮겨줬습니다. 요거는 지금 비어있는 군이 되겠죠. 하다 보면 또 그렇기도 합니다. 여기는 시원찮고요. 저쪽으로 가면서 아, 기복이 심합니다. 이 상태고, 이쪽에만 정상적으로 잘 가고 있습니다. 그래도 뭐, 뭐 탓하지 않고 내 깜냥대로 하면 되겠죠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제 한 앞으로 일주일 정도는 들여다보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